아, 전 그런 건 없어요. 아직 악플이 그렇게 많이 달려본 적이 없고, 일단 <laughs> 제가 그 전국 노래자랑을 나갔는데 망사로 된 옷을 입고 나갔어요. 그 속에 이 탑이, 브라탑이 다 이제 비치는 걸 입고 나갔는데 드디어 댓글이 달린 거예요. 이게 무풀이라는 게 얼마나 속상한 건지 몰라요. 그래서 이게 악플? 감사하죠. <laughs> 근데 드디어 이제 거기에 전국 노래자랑인데 너무 의상이 뭐 온 가족이 보는데 그렇지 않느냐 어떠냐 하면서 악플이 달리기 시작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맨 처음에 이제 한두 개 이렇게 보다가 이제 회사에서 이게 좀 많이 달리기 시작을 하니까 이제 서로 이제 그 우리 팬클럽에서도 아니 뭐 요즘은 저 정도 가지고 그러냐 뭐 이렇게 이렇게 이제 된 거예요. 근데 저는 그걸 보면서 이 무풀의 속상함이 너무 있기 때문에 악플 너무 좋은 거예요. 너무 좋고, 그리고 제가 그 유튜브는 좀 이제 영상을 올리고 업로드를 하잖아요. 제가 뭐 요즘 뭐 카메라가 없는 곳이 없으니까. 근데 거기에 제가 진달래꽃을 부른 게 있어요. 그 조회수가 하여튼 몇십만이 나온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, 저희 이제 올린 거기에 몇십만이 나왔는데, 그거를 이제 작년에 빵 뜬 가수분의 뭐 이제 그런 걸 해서 제2의 뭐 미스트롯 자리는 이 가수 해서 그 영상을 이제 올린 영상이더라고요. 그런데 거기에 이제 댓글이 달리기 시작하는데, 이제 물론 그쪽 팬들도 있을 테고, 하여간 댓글이 엄청나게 달렸나 봐요. 근데 저는 악플이 괜찮은 사람이고, 근데 이제 몇 개를 봤죠. 근데 이게 기분이 조금 안 좋긴 하더라고. 그래서 저는 과감히 안 봤습니다. 그래서 그 안에서 뭐 우리 팬클럽과 그쪽 팬클럽이 싸우든 뭐 <laughs> 서로 욕을 하든 뭐 하든, 아, 대충 욕을 좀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은 했죠. 근데 저는 안 볼 수 있어요. 일단 악플이 달린다. 안 볼 수 있을 자신 있습니다. 안 보면 되잖아. 근데 그걸 굳이 꼭 옆에서도 얘기한 사람이 있다? <laughs> 그럼 왜 그러는 거야? <laughs> 안 보면, 내가 안 보면 모르면 되는데 그걸 옆에서 야, 거기에 있잖아. 뭐라고 뭐라고 이렇게 너 뭐 욕을 해놨더라. 이걸 친하답시고 왜 얘기하는 거야 <laughs> 대체. 그랬어? 하지만 나도 인간인지라 상처받는다고. 나한테 관심이 많네. 좋아 좋아 이러면서 그냥 그렇게 좋게 생각하는 편이죠. 관심이 상당히 많구나 나한테. 더 많은 관심을 원한다. 뭐 이렇게 생각하면서 저는 그러니까 제가 이게 성격인 것 같아요. 저는이란 말을 이렇게 많이 못 쓰고 항상 보면 지금 계속 몇 번 제가 그랬잖아요. 나는이란 말을 정말 많이 써서 좀 그런, 이게 진짜 버릇인데 큰일 났네. 이런 거 할 때 이게 제일 힘들어. 그래서 저는 대중의 사랑을 먹고 사는 사람이잖아요. 대중의 관심. 사랑을 받으려면 일단 관심을 얻어야 되고, 그러니까 그 악플 또한 관심이잖아요. 그렇게 생각을 해요. 내가 이 직업을 선택했으니까. 욕먹는 거에 아주 두렵지 않아요. 대신 내 앞에서만 전하지만 않았으면 좋겠어. 난 안 볼 자신이 있으니까. <laughs> 저는.
그러면 가수.